자, 찬혁이 아빠 드레이크입니다. 어, 자, 오늘도 태국의 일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찬혁이 인사해주세요.
뽀뽀.
어, 뽀뽀 인사해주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네. 자, 일단 지금은 찬혁이와 제가 간단하게 아침을 먹으려고 계란 후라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찬혁이를 다양한 거를 좀 많이 먹여보고 싶어도 아침에 대부분 반찬을 많이 파는 게 별로 없어요. 그냥 기다려. 아빠 줄게. 이게 이렇게 되게 간단해 보여도 아, 아침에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아빠.
찬혁이가 벌써 아침부터 기분이 좋은 것 같네요.
안 먹어요.
자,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빠 봐봐. 이거 뭐요?
자, 이게 밥인데 밥 양이 엄청 많죠? 이게 십 바트입니다. 십 바트면은 한국 돈으로 거의 팔백 원 정도 하네요.
안나. 이거 뭐요?
이건 아빠 거,
아빠 거.
이건 찬혁이 거.
다 내 거?
음, 사온 닭다리인데 비비큐 그냥 훈제 닭다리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거 뭐요?
고기,
부지. 이거 주세요.
계란도 줄게.
안 먹어요.
어, 어, 어떤 거 먹을래?
안 먹어.
고기? 알았어, 이거 줄게.
이거 그 부지.
응, 먹어봐. 맛있지?
응?
맛있지?
응.
이게 보기에는 이렇게 보여도 진짜 맛있어요. 보시면은 육즙이 살아있는 게 보이시나요? 육즙이랑 이런 껍질 같은 게? 이게 누가 이거를 삼십오 바트라고 했겠습니까? 삼십오 바트면은 삼십오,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계란?
왜요?
음.
아기세요?
네, 지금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오늘 햇빛 진짜 뜨겁다.
아,
없다.
뜨겁다.
코코카.
저희는 오늘, 어, 자주 가는, 어, 여기 태국의 백반집이죠. 식당에 가서 일단 점심밥을 먼저 먹으려고 합니다. 제대로 인사드려. 찬혁아, 찬혁아, 보큰카, 보큰카.
코코카. 코코카.
뭐 개그맨이야?
하지.
찬혁이는 아이돌 상은 아닌 것 같아. 약간 옆에서 개그 치는 애들 있잖아.
그죠?
아, 뜨거.
아, 조연, 조연. 주연 안 돼.
찬혁이는 약간 감초 배우 하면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조연. <laughs> 그러니까.
아프리카, 코코카,
네, 코코가 코코가.
방금 자기 이박사 같았어요. <laughs> 아니 목이 목을 이렇게 숙이고 허끄까 허끄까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아니 이박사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귀엽다.
응. 여기 밥 맛있어요.
어, 찰밥 진짜 맛있어.
네, 철밥 맛있어요 여기.
닭다리도 맛있어.
응, 맞아.
엄마 나도. 엄마 나도. 엄마 나도. 엄마
따줘?
엄마 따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이건 따는 거 아니야. 손으로 안녕해. 지금 벌레도 있어, 벌레. 벌레 있다. 신기한 벌레. 신기한 벌레 있어. 신기하다, 그죠?
뭐
응, 응,
벌레, 벌레.
벌레 벌레.
엄마 손 잡아. 엄마 손 잡아.
자기 자기 자전거. 아, 벌써부터 이렇게 말을 안 듣습니다. <laughs>
엄마 손 잡아. 엄마 손 잡아, 이리와. 알았어.
위험해서 엄마 손 잡아야 돼. 자기야. 찬혁이 잠재우고 들어갈라 했었는데 자기가 먼저 잠들겠네요.
네.
<laughs>
아기세요?
네, 다 왔습니다. 저희가 가려고 하는 식당이 저 앞쪽입니다. 가게 이름은 비케이.
몇 개째, 몇, 몇 번째죠?
여기요? 여기 한 네다섯 번 되는 것 같은데?
네 번 아니에요.
그죠?
확실히. 다섯 번, 여섯 번이에요.
여기가 이쪽을 제일 많이 왔어요.
다섯 번.
여기가 한국으로 치면은 한국 백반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음식도 엄청 맛있어요. 사와디카.
그러니까.
이제 단골이 됐네요, 여기에. 찬혁아, 하지마. <laughs> 찬혁이가 요즘에 놀 때 입에서 침을 내뿜습니다. 하지마. 지지야, 지지. 찬혁아. 우와, 지지예요.
엄마, 엄마, 물.
짠.
자, 우리 다 같이 짠하자. 자, 저희 무알콜 가족을 위하여.
아, 엄마 땅.
음.
아빠, 엄마, 아빠 땅.
아.
<clears throat>
엄마 볼 넣어주세요. 어, 뭐,
아, 고마운 거예요? 나, 응, 안 먹어.
네, 뭐라. <laughs> 아, 이게 돼지고기 튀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삼겹살을 구워서 먹잖아요. 여기는 돼지고기를 튀겨서 먹더라고요. 이거는 찬혁이가 엄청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차이가 진짜 좋아해요, 이거.
예, 이게 안에 뒤에 있는 껍질 부분이 엄청 바삭바삭하거든요. 그거를 과자인 줄 알고 먹는 것 같아요.
이거 뭐예요?
<laughs> 일단 찬혁이가 이거 뭐야 물어보면은 맛있는 거잖아요.
이거? 아, 맞아, 맞아.
<laughs>
이거 뭐예요?
돼지고기.
음, 오, 진짜 이건 과자 같네요. 자, 이거는 팥슈인 것 같습니다.
파시유 같은데?
저희는 원래 팥슈가 아닌 줄 알고 시켰는데
파시유 옆에 있었는데 다 다른 건가 봐요.
다른 종류의 팥슈인가 봐요.
다른.
보시면은 이게 되게 팟타이처럼 달고 그럴 것 같잖아요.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딱 담백한 맛입니다. 이건 푸팟퐁커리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먹는 푸팟퐁커리랑 아예 달라요, 느낌이. 한국에서 먹는 거는 막 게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그거.
근데 여기는 예, 굳이 게가 안 들어가도 맛있어요.
비싸지? 아, 거기 있잖아. 베트남 거 있잖아.
엄마.
어, 먹지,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엄마 줄게.
그냥 깎아 먹는데, 깎아.
이거.
음. 이게 진짜 맛있어요. 담백한 면입니다.
그냥 엄마 줘.
담백한 면. 음, 맛있다. 자기야. 음, 맛있어요. 팟타이랑 맛이 달라요.
음.
현혁이야, 사랑해. 사랑해요.
안녕요.
와, 진짜 맛있어. 오늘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 음, 팬도 맛있어? 간이 슴슴하고 진짜 맛있네. 우와, 했어? 다시 보여줘. 우와, 박수! 박수 세 번 시작! 우와. 자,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또 궁금하네요. 여기는 얼마가 나왔을까? 아, 이백십 바트. 오케이. 아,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감사합니다. 와, 무섭다, 무서워. 나가기가. 저희는 다 먹고 없는 거 빼고 다 있는 아이콘 시암 백화점에 가겠습니다.
그래요?
에? 안 가요?
괜찮은가요?
가서 빵 사오고 갈래 했죠?
빵 아이콘 시암 말고도 있는데요?
<laughs> 아이콘 시암 가죠? 소화시킬 겸.
아기세요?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없는 거 빼고 다 있는 아이콘 시암입니다. 와, 포르쉐도 여기 있는데? 자기야, 유튜브 열심히 해서 포르쉐 사줄게요.
이거 꼭 무조건, 아, 무조건 방송에 내놔야 돼요.
쟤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우리 집. 알았어요.
무조건.
어, 찬영아, 이거 건들면 <laughs> 아빠 여기 떠나야 돼.
엄마가 신체 포기하셨을 때.
<laughs> 그거 가지고 안 될걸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아기세요?
한번 싹 구경해 보겠습니다. 찬영아, 가자. 아빠 손. 안 따라올 거야. 엄마 아빠랑 갈게.
엄마.
자, 자기야. 아빠 손. 여기 우리나라 브랜드도 있어요. 에이랜드가 있습니다. 찬영아, 이렇게 <laughs> 가는 길마다 다 이렇게 멈추면은 내일 도착하겠다, 내일.
이?
어, 어, 가자.
엄마 야!
<laughs>
엄마지요. 엄마지요.
엄마, 엄마, 해서 찬영아. 어. 귀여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런 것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아니?
음.
귀엽다.
<laughs> 귀여워.
엄마 이거
아, 건들지 마.
이거 뭐야?
이거는 캐리어.
델리케트.
이거
문어도 있다.
찬영아, 아빠가 옛날에 저 인형 사줬던 거 기억나? 이거 같은데?
이거잖아.
이거 아니에요?
맞아, 이거.
그죠, 이거죠. 나 <laughs> 딸일 줄 알고 분홍 색깔로 샀는데 아들이야.
귀여운 거 엄청 많다. 아니, 무슨, <laughs> 무슨 자신감으로.
이거 뭐야?
거북이 진짜 귀엽다.
그죠?
귀여운 것들이 엄청 많더라고.
맞아.
곰돌이도 귀엽고.
맞아. 하지마.
지금 둘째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잖아요. 왜 이러는지 이유 아시는 분?
다음도
아니, 왜 이럴까요? 아, 요가예요?
요가.
여기는 또 이제 유아용품 파는 곳이에요. 한층 한층 올라갈 때마다 엄청 종류가 많습니다. 애플 매장도 있고 볼거리가 엄청 많아요. 또 이런 곳을 찬영이가 그냥 지나갈 수가 없죠. <laughs> 찬영이 뒤에 직원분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서 해버리네. <laughs> 가자. 어, 기차 온다, 기차. 저 기차가 한 바퀴 돌아주는 건데 무료입니다. 아이들 있는 사람들이 일로 와서 많이 타는 것 같더라고요. 가자, 들어가.
어디서?
오, 조심, 조심해서 올라가. 아,
배고파.
아, 우와.
신난다. 신난다.
아기세요? 비벼.
뭐라고요?
비벼.
돈 많이 벌어 사주세요.
네. 여러분들 영상 많이 봐주세요. 여기가 또 신기하게 이런 레고로 여기서 놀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어린애들 여기 와서 많이, 많이 놀더라고요.
이거
음, 그건 뭐야?
뭐 잘하다?
어, 문 다, 어, 문 닫았다. 문, 어, 문 열었다.
뭐 잘하다? 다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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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디야!
아, 조용히 해.
어때요?
어떤 거?
이것도 치즈네.
음.
이거 먹을까?
아니, 아니, 뭐, 뭐 먹고 싶은 거 먹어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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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초코 먹을래? 치즈 먹을래?
아, 저희는 빵 샀습니다. 초코식빵하고 카스타드 샀어요. 아, 이제 시간이 찬혁이 낮잠 재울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일단 들어가서 찬혁, 찬혁이 낮잠 재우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먹으러. 그럼 여러분들 쉬십시오.
바이바이.
아,
낮잠을 자고 찬영이가 일어났습니다. 잘 잤어요?
어? 이거 주세요.
네, 지금 와이프는 아직 낮잠을 자고 있고 찬영이 먼저 일어나서 아까 사온 빵을 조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먹어보자. 카스테라.
어?
오, 딱 손바닥 반만한 크기네요.
오,
오, 해, 자.
오,
아. 음, 맛있어?
응?
이것도 먹을 거야?
이것도.
이거는 초콜릿이라 안 했는데.
안 해?
음, 안 돼요.
안 해요.
맞아요.
안 해요.
<laughs> 아빠는 찬영이가 안 돼요 할 때 제일 귀여워.
코골이?
응, 먹어봐.
어?
안 깨물어.
음, 음.
맛있어? 맛있나 봅니다.
아기세요?
네, 저희 와이프도 일어났습니다.
일어나.
찬혁이가 <laughs> 일어나! <laughs> 계속.
근데 이유가 빵 먹자고요.
예. 아까 제가 엄마 일어나면 같이 먹자 이랬잖아요. 찬혁이가 갑자기 달려가서 엄마를 깨우더라고요. 난 그래서 엄마 일어날 시간에서 깨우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엄마 같이, 엄마 빵 같이 먹어야 돼, 같이. 자, 와이프가 썰었습니다. 와, 이게 또 썰어서 접시에 올려놓으니까 엄청 맛있어 보이네요.
차요 먹어.
어?
<laughs> 산적이야? <laughs>
배고팠나?
땅.
찬혁이는 이걸로도 행복해 보여요.
음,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laughs>
먹는 게 진심이요.
뭐 이 세상을 다 가진 느낌이야?
이거 주세요.
근데 찬이가 먹으면 되잖아요.
이거.
음,
아, 이거 여기 엄마 잘라놨어. 찬이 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너무가.
음.
아기세요?
자, 저희는 조드페어 야시장 가려고 나왔습니다.
우와.
이쪽 근처에 한 시간가량 가게 되면 조드페어, 그 잭페어라는 야시장이 있더라고요. 거기가 엄청 큰 야시장이라고 해서 오늘 와이프랑 아들이랑 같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역시 날씨는 덥네요.
맞아, 맞아.
반짝반짝이지? 네, 저희는 마 지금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여기서도 한 십사 분 정도 걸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지도상으로 십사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저거 아니에요?
저거인 것 같은데? 아, 다 왔네요. <laughs> 아. <laughs> 아, 여기가 시장 입구입니다. 우와. 야, 사람 진짜 많네요. 야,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이렇게 많네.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네, 랭셉은 다 파는 것 같아요.
입구 쪽보다.
웬만한 데는. 어, 진짜 이게 뭐, 사람이 너무 많고 음식점이 너무 많아서 어디다가 눈을 둬야 할지 모르겠네요. 현혁이는 섹시하게 다니네요. 현혁아, 섹시해. 와, 이것도 뭐야? 생으로 먹는 건가? 와, 가능해요? 난 생으로 못 먹을 것 같은데.
아니세요?
아, 네. 저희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식당에 들어와서 지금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습니다. 어, 랭셉 나왔다. 어, thank you. 자, 랭셉 나왔습니다. 어, thank you. 이렇게 랭셉하고 이거하고 밥 두 개 시켰는데 사백삼십구 바트 나왔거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우와, 엄청 싸다.
아, 이거?
음. 근데 맛은 있어요. 여기 이거 먹어봐요. 맛있죠? 고... 왜, 왜, 왜? 아, 뼈, 뼈, 뼈 들어갔어? 고추 같이.
찍어 먹는 소스 있었어.
<laughs> 같이 운전해, 같이.
와, 반응이 막
와. 보면은 감자탕이 들어있는 딱 그 돼지 등뼈예요. 엄청 맛있고 담백하고 한데 와이프 말대로 찍어 먹는 소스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찍어 먹는 소스가 없어서 이 국, 국물에 찍어 먹어야 됩니다. 맛있어요? 그렇게 찍어 먹으면? 아, 그래요? 아, 자, 이제 뼈찜은 다 먹었습니다. 자, 이제 일어나겠습니다.
아니세요?
어, 나오는 길에 와이프가 빵 먹고 싶다 그래서 빵 사러 나왔습니다. 타코야키예요? 타코야키 비슷한 건데 뭐 해산물 빵인가 봐요. 아, 웨이팅 번호까지 있네. 안에 오징어랑 다 들어가 있네. 새우랑.
게살?
이거 해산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겠네요. 생긴 비주얼은 맛있게 생겼네요.
약간 고급진 카, 타, 타코야키. 좀 먹어볼래?
음, 맛있습니다. 아,
이건 어떻게 먹었어?
안 뜨거운데?
음, 생각보다 맛있네요. 그냥 타코야키 빵인데 엄청 큰 타코야키고 문어가 엄청 크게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맛있네요. 네, 아무쪼록 오늘 저의 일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들 수고하십시오. 쿠키 영상입니다. 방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진짜 피곤하네요. 와. <laughs> 자기야, 뭐 먹어?
야, 누가 보면 내가 다 먹은 줄 알아.
아, 그 자기야, 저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요.
응, 당연하다. 찬영이 다 먹었다 했어.
아,
아,
이거 주세요.
자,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어요.
이거 주세요.
타코야끼랑 비교했을 때?
전혀 타코야키 맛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약간 따로 노는 느낌?
이거.
그러면 타코야끼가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타코야키.
아, 오케이. 타코야끼는 소스가 좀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죠. 아, 맞아, 맞아. 데리야끼랑 이런 게 있으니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찬영아, 이거 있잖아. 여기 있네. 이건 내일 아침에 먹자.
알겠어. 내일 아침에 먹자.
뭐, 베이비?
응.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잘 먹었습니다.